1번 다항식의 인수분해 중 옳은 것은, 이건 쉽네. 1번 보겠습니다. 1번 a 빼기 d 더하기 ac 빼기, 이건 이제 항 4개일 경우는 대체적으로 두 개 두 개 묶으면은 뭐가 나와요. 두 개 두 개. 그래서 그러면 얘는 a 빼기 d 더하기 c로 묶으면은 a 빼기 d가 나오네. C로 묶으면은. 그러면 여기에서 공통인수 나왔죠. A 빼기 d, a 빼기 d. 그래서 a 빼기 d로 묶으면은 여기 앞에 1이 있고 1 더하기 c가 된다. 1 더하기 c. 아, 틀렸네. 그래서 1번은 틀렸고 2번, 2번은 9a제곱 빼기, 빼기야, 빼기. 그러니까 9번은 3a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돼야 돼요. 틀렸어. 3번. 3번은 1번 공식이죠. 그 얘는 2a 빼기 3b의 제곱이고 틀렸고. 아, 이게 쉬워. 4번은 이제 3번 공식이죠. 이거 틀렸네? 요거는 인수분해를 하면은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2. 그러니까 더해서 마이너스 2, 곱해서 마이너스 8 이렇게 틀렸고. 그럼 답이 5번인가 본데? 이거는 이제 4번 공식인데 4가, 이건 2, 2가 나왔네. 그럼 2, 2인가 보다. 2 쓰고 1, 3 쓰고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이면 되겠네. 그럼 나오네. 2x 마이너스 y, 2x 플러스 3y. 답 5번. 요건 이제 공식으로, 그건 뭐 중학교 때 공식인데? 그다음 02번. 2번 다항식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y 빼기 x 빼기 y 인수인 것은, 이런 거 나오면은 머리 좋은 학생은 그냥 해버려. 어떻게 하냐, 두 개 두 개 그냥 묶어버려서 뭐 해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가 원칙대로 돌아가서 x는 3차죠. Y는 1차죠. 그러면은 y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해서 풀어도 돼요. 얘를 y로 묶는 거지. Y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1y 더하기, 그러면은 x세제곱 빼기 x. 자, 이렇게 그러면 y가 없는 거는 상수항으로 놓고 얘가 인수분해 될 것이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y 더하기 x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1. 그럼 공통점 나왔죠? X제곱 마이너스 1로 묶으면은 y 플러스 x가 나온다. 또 인수분해 되네. 그래서 x 더하기 1, x 빼기 1, x 플러스 y. 구하는 게 뭐야? 인수인 거? X 빼기 1 여기 있네. 그 답이 1번이다. 1번. 요렇게 그러니까 원칙대로 풀어도 돼요. 근데 이거는 항이 4개밖에 없고, 항이 뭐 한 5, 6개 되는 것도 아니고 항이 4개밖에 없고 했기 때문에 그냥 두 개, 두 개 묶어서 풀어도 된다. 그럼 두 개 묶어서 얘는 x제곱으로 묶고 얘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x 플러스 이렇게 놓고 그냥 풀어도 돼요. 그 원칙대로 풀면은 우리 배운 대로 원칙대로 풀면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뭐 간단하니까. 03번. 3번입니다. 다항식 x제곱 더하기 4y제곱 빼기 9 더하기 4xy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나온대. 인수분해하면. 자, 그때 이제 그럼 인수분해를 하라는 얘기인데 이 같은 경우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x제곱 y도 제곱. 그러면은 일단 x 내림차순으로 갈게요. x제곱 더하기 4xy 더하기 4y제곱 마이너스 9 해놓고 학생들이 이거 인수분해 되네? 하면은 안 돼, 요 문제는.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인수분해 딱 해놓고 공통인수가 나와야 인수분해 되는데 이거 공통인수 안 나오죠? 안 나오죠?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런 문제는. 요게 인수분해 되는 거지, 요게. 요걸로 묶는 거, 요걸로. 아, 이거 이제 봐야 돼. 그러면 x 플러스 2y의 제곱 빼기 9는 3의 제곱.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과 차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 플러스 2y 더하기 3, x 플러스 2y 빼기 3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예요. 아, 문제 좋네. 얘가 2가 되는 거고 여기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 그래서 답이 3번. 04번. 4번입니다. 다항식 8차네. x8제곱 빼기 y8제곱. 얘는 x 4제곱의 제곱이고 빼기 얘는 y 4제곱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죠. 그 합과 차의 곱으로 인수분해 돼요. 그래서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 x 4제곱 빼기 y 4제곱. 어? 그럼 요것도 인수분해 되네. 그래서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이다. 이건 4제곱은 또 제곱의 제곱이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x제곱 빼기 y제곱 또 이렇게 인수분해 돼. 그 요것도 되네. 그러면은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x 더하기 y, x 빼기 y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인수가 아닌 거 요거네. 요거 없죠? 답 4번. 05번. 5번. 강추 문제죠. 다항식 x제곱 빼기 5xy 더하기 4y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y 빼기 1을 인수분해하면은 뭐 이렇게 나온다. 이거일 때 상수 a, b, c, d에 대하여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값. 근데 이거 a 값은 나왔는데? 그 왜냐? x제곱이 나오려면은 요 두 개 곱한 거밖에 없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a는 1이라고. A는 1.
이게 만일에 최악의 경우 이거 도저히 못하겠다. 그러면은 이거 전개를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전개를. 아니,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봐, y제곱이 나오려면은 이렇게 두 개 곱할 때밖에 없어요. y제곱이 나오려면은. 그렇잖아. Y제곱 나오려면. 그럼 두 개 곱하면은 c y제곱이죠. 그럼 c값 나왔다고. C가 뭐 c는 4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왔다면은 뭐 풀 수는 있다. 이렇게. 그럼 일단 여기서 우리가 a랑 c 값은 그냥 나오네. 그쵸? A랑 c 값은 그냥 나온다. 근데 이제 이걸 인수분해 하려면은 일단 이 문제의 특징이 뭐냐? 항이 많어. 그러니까 항이 많으면은 우리가 이걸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를. 그러니까 어떤 특정 문자에 한해서. 그럼 이제 x랑 y인데 x가 2차예요. Y도 2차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차수가 같을 때에는 그러면은 알파벳 순서로 내림차순하면 좋아요. 그럼 여기는 x가 2차고 여기는 x 1차, x 1차. 그럼 이건 지금 우리가 변경시켜야지. 마사지를 해줘야 돼. X에 대한 내림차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더하기, 자, x로 묶어. 그 마이너스 5y 플러스 1x. 나머지는 이제 상수처럼 우리가 취급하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야, 요거 2로 묶을 수가 있는데? 그럼 2로 묶겠습니다. 2로 묶으면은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5y 더하기 1x 더하기 2로 묶으면은 2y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 그러면은 거의 100% 여기 인수분해 될 것이다. 그쵸? 그 인수분해 되네. 뭐 될 거예요. 언제나. 그러면 2 해놓고, 그러면 이게 곱해서 2가 나 1하고 2, 1, 1. 마이너스에다 붙여, 아니, 마이너스에다 붙이면 안 되는구나. 마이너스 1로 들어가야 되네, 1로. 그쵸? 그러면은 y 플러스 1, 2y 마이너스 1. Y 플러스 1, 2y 마이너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는 뭐가 되냐? 요게 인수분해가 돼, 요게. 몇 번? 3번 공식. 3번 공식으로 x에 대한 내림차순. 그래서 합해서 얘가 나오고 곱해서 얘가 나오는 두 개의 식을 찾는 겁니다. 두 개의 식을. 이거 잘 하셔야 돼. 두 개의 다항식 찾는데 합하면 뭐가 나와야 된다고? 마이너스 5y 플러스 1이 나와야 되고, 자, 곱하면 뭐가 나와야 돼? 곱하면은 2 가로 y 플러스 1, 2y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요 곱한 걸로 이제 찾은 다음에 더한 걸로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 곱해서 이게 나오려면 하나는 얘고 하나는 얘겠네. 하나는 y 플러스 1이고 하나는 2y 마이너스. 자, 문제는 2를 어디다 붙이냐 이거야. 2를. 2가 있잖아. 2를 어디다 붙여야 되냐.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일단 붙여봐. 여기다 붙여봐. 붙여놓고 이제 위에서 확인하면 돼요. 그럼 여기다 붙이면 여기는 2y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여기는 2y 마이너스 1 더하면 안 나오네. 더하면은 4y 플러스 1 나와죠. 택도 없지? 그럼 이게 아니야. 아, 그러면 2가 여기가 아닌가 보다. 그럼 2를 여기다 붙이겠습니다. 2를 여기다 붙이면은 y 플러스 1이 되고 여기는 4y 마이너스 2가 돼요. 더하면은 요거 더하면 뭐가 나와? 5y 마이너스 1이야. 여기 마이너스 5y 플러스 1인데? 5y 마이너스 1이고. 아, 그러면 이건 뭐가 뭐야? 그러면 둘 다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얘기네. 그쵸? 두 개 마이너스 붙이면 나오잖아. 그래서 두 개씩이 뭐가 나오냐? 두 개씩이 하나는 마이너스 괄호 y 플러스 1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2 괄호 2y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4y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두 개로 요 두 개 인수분해하는 거예요. 인수분해가. 찾았지? 찾았지. 그래서 인수분해 된 거를 쓰면은 x 요거 마이너스 y 마이너스 그 다음에 x 요거 마이너스 4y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쓸게요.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랑 x 마이너스 4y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그러면은 여기서 A가 1 찾았고 그 다음에 C는 아까 4 찾았죠. 4. 그럼 이제 우리 뭐만 찾으면 돼? B가 마이너스 1이네. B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D는 2니까 D는 마이너스 2. 그리고 다 더하면 2. 답 4번. 4번. 이거 하셔야 돼. 그 다음 06번. 6번. 다항식 27x 세제곱 빼기 54x제곱 y 더하기 36xy제곱 빼기 8y 세제곱 인수분해하면, 자, 여기 딱 났다. 그러면은 어? 아, 그거네. 혹시 요거 세제곱인데? 요거 세제곱으로 이제 조심해, 마이너스가 있어요. 세제곱으로 나오는데, 그러면 혹시 이거 인수분해로, 그러니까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 그러면 얘는 3x를 세제곱이고 얘는 2y를 세제곱이죠. 근데 사실 거의 양쪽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한 80%는 공식으로 되는 겁니다. 근데 확인해 봐야 돼. 그러면 3 곱하기 요거 제곱, 그러면 9x 제곱이죠. 곱하기 얘 2y 하면 이거 나오는지. 나오네. 그럼 이거는 볼 필요 없다. 그러면 인수분해가 뭐로 되냐? 얘랑 얘로 되는 거예요. 얘랑 얘. 그래서 3x 마이너스 2y의 세제곱. 답 4번. 다음 7번. 07번. 다항식 8x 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150x 더하기 b가 괄호 cx 더하기 5의 세제곱으로 인수분 될 때 a, b, c에 대하여 b 빼기 a 빼기 c의 값은. 그럼 이제 요 얘기인데 이렇게 인수분 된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은 이건 여기 나왔네. 예. B는 5의 세제곱이겠네. B는. 그러면 B는 상수니까 요거 세제곱해서 상수 나오려면 5만 3번 곱하면 5. 그럼 125네. 5 세제곱 125. 그러면은 C도 구할 수 있어요. C. CX. 얘는 8x 세제곱이 나오려면 얘는 2x의 세제곱이죠. 2x를 3번 곱해야 8x. 그러면 C는 2겠네. C는 2. 그럼 이제 구했는데 이제 다 구했지, 그러면. 그러면 요거 얘는 5의 세제곱이고, 얘는 2x의 세제곱, 얘는 5의 세제곱. 그래서 2x 더하기 5의 세제곱. 자, 그러면 a는 어떻게 구하냐? A는 그거지, 그거. 확인해야 돼. 3 곱하기 얘 제곱. 얘 제곱하면은 4x 제곱이죠. 곱하기 얘 5. 하면 얘가 나와야 된다. 그거 얼마야, 그러면? 3에다 4 곱하면은 12, 60이네, 60. 아, A는 60. A는 60. 그러면은 B가 125였고 빼기 A는 60이고 빼기 C가 5, C가 2였지, 2. 63. 그래서 2번이다, 2번. 자, 8번. 다항식 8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인수분해하면 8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이건 공식이 있죠. 얘는 2x를 세제곱했고 얘는 y를 세제곱했어. Y 세제곱. 그러면은 2x랑 y를 가지고 인수분해하면 돼요. 그럼 첫 번째 더하기야. 그러면은 2x 더하기 y. 그 다음에 요거 제곱 4x 제곱 빼기 두 개 곱해요. 2xy 더하기 요거 제곱 y제곱. 요거 이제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답이 4번. 4번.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